안녕하세요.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의 능이 엄마입니다. 아, 오늘 밖에 아침부터, 아니 어제 밤부터 계속 비가 내리는데, 비 오는데 택배가 왔어요. 일하고 있는데 깜짝 놀랐거든요. 그리고 보니까 비싸서 못 사먹는 청란 청개가, 청개 그 알이죠. 청란이 이제 택배로 왔는데 보니까 저희한테 그 캠핑카 제작을 맡겨주신 저희 고객님께서 깜짝 선물을 보내셨더라고요. 너무 신선하죠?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기분이 너무 좋은데 저희가 파워뱅크 출시를 했는데도 이 파워뱅크로 뭘 해먹지 못해가서 계란이 비 오는데 왔잖아요. 그래서 기름 냄새를 좀 풍기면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계란 후라이랑 계란을 청란 삶아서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아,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저희 파워뱅크로 지금 인덕션 연결했거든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한번 저도 테스트 해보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해볼게요. 아, 이거는 저희 엄마가 친정에서 직접 농사짓고 짜다 주신 들기름으로 할 거예요. 켜면 이렇게 깜빡이는데 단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는 센 불에 먼저 또 달군 다음에 익히는 걸 좋아해서 센 불로 먼저 시작합니다. 야, 맛있겠다. 청개, 청란 처음 먹어봅니다. 와, 맛있겠다. 오, 노른자가 엄청 탱글탱글해요. 아, 저는 노른자를 후라이는 좀 터친 걸 좋아해서, 와, 진짜 맛있겠죠. 비가 와서 기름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 가지고 모자라죠. 먹을 거는 됐고 한번 해볼게요. 아, 뜨거울 때 먹어야 돼요. 아, 맛있겠다.
껐어요?
네, 껐어요. 와, 냄새 너무 좋은데? 사장님, 저 먼저 먹을게요.
네.
너무 맛있어요. 와, 계란 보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부침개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바빠서 못 먹고 있었거든요. 아니, 계란이 비린 맛이 하나도 없고 너무 맛있는데요? 어우, 비싸서 못 사 먹고 있었는데, 우와. 아니, 한번, 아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
헐.
부드러워요.
와.
근데 진짜 그 계란 냄새, 그런 비릿한 냄새 조금씩이라도 있잖아요. 근데 전혀 없네요, 그게. 와, 저 순삭이에요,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먹고 계란 삶아도 먹을 거예요. 계란이 좀 조그매서 여자인 저도 한 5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름 안 묻힌 삶은 계란도 먹어보고 싶어서. 아, 물도 수돗물 안 썼어요. 해양 심청수. <laughs> 몇 개 삶을까요? 5개.
여섯 개, 여섯 개.
6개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청란이 이런 맛이었구나. 6개. 또 한번 불을 켜겠습니다. 소금은 굵은 소금이 없어서 히말라야 솔트로 대체. 그냥 넣을까요?
지금이 3시 26분이네.
얼마나 걸릴까요? 아, 근데 진짜 맛있네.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고맙습니다. 와, 오늘 고맙습니다. 100만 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것도 먹으면 안 돼요? 하나만 또 해드리죠.
먹어요.
오늘 30알 다 먹을 것 같은데요? 진짜 맛있어요. 한 번 더 드려요?
드세요. 저 뭐야, 보내주신 분 성함 얘기하시고 너무 맛있으면 어떻게 연락처라도 올려드려야 되나 여쭤봐야
그러니까요. 저희가 본의 아니게 먹방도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예천에서 청계농장 하시는 분인데 캠핑카를 저희 엔이파파 그 영상을 계속 보시고 계셨다고 하시면서 차를 의뢰를 맡기셨어요. 탁송으로 보내셨어요, 직접. 그래서 얼굴도 못 뵈셨는데 이렇게 고마운 선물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만약 구매를 원하시면 제가 그 의뢰하신 분한테 여쭤보고 이제 정보라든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다 댓글이나 이런 걸로. 그러니까 문의하실 분은 문의해주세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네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지금 파워뱅크 이용하면서 저희 캠핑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청계 먹방을 찍고 있는데 또.
뚜껑 닫아요. 잠시 후에.
잠시 후에 한번 다시 열어서 볼게요. 이제 지금 하나 까보고 있는데 다 익은 것 같아서 이제 끄려고 하거든요. 오, 딱 이렇게 끄고 저희들이 찬물 한 번씩 들어봐야 돼요. 와, 진짜 맛있겠다. 삶은 계란은 또 어떤 맛일지. 마음이 급해서 지금 얼른 까고 있습니다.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일단 소금을 좀 치고 좀 칠까요? 살짝만. 예. 치고 먹어볼게요. 아, 죄송해요. 근데 청계 너무 맛있어요. 청란. 맛있겠죠? 쪼갤게요. 와! 우와! 우와! 잘 익었다. 이야, 맛있어 보이죠? 나 먹어도 돼요? 빨리 먹고 싶어. <laughs> 후라이를 먹을 때보다 더 고소해요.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요. 진심 오늘 30알 다 먹을 것 같아요. 저희 직원이랑 진짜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하나 먹어보세요, 사장님.
저희 거 이제 마무리 하시죠.
아, 먹으시면 안 될까요? 나 먹을까, 그냥?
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인덕션도 엄청 금방 되고, 파워뱅크도 지금 써보니까 너무 좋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하게 청란 보내주신 고객님 덕분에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짧게 예상치 못하게 비 오는 날 기름 냄새도 맡아보고 계란도 맛있게 먹고 간식 진짜 맛있게 먹고 남은 시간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영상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계란 정보는 원하시는 분한테만 <laughs> 여쭤보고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파워뱅크, 이거 지금 해머톤 그린 컬러인데요. 색깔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걸로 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고, 지금 300A인데 뭐 사용을 이렇게 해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사용도 뭐 지금 이렇게 써도 거의 줄어드는 것도 없고, 인버터도 그렇고 저희 anti-spark 잭도 소리 전혀 안 나고 안전하게 사용이 됐거든요. 그래서 정말 영상 찍으면서 맛있고 기분 좋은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